드디어 드디어 프로젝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첫 회고요.
이래요.
수지 누나 <laughs> 지금 여기 있는데 데리고 와요, 어떻게? 오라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 필미의 소원을 말해봐 를 진행을 하면서 수지 누나의 버킷리스트를 들어주는 걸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까 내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지금 사실 수지 누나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가장 마음에 걸리는 게 뭐냐면 되게 외로워해. 내가 느끼는 감정은 그거야.
친구가 없잖아요, 서울에 일단.
이게 뭔가 되게 적적해 보여, 사람이.
필미의 소원을 말해봐. 우리 첫 화 주인공이죠, 우리 수진님, 수지 누나.
소원을 말해봐. <laughs> 근데 소원을 들어준다는데 기분이 안 좋아요? 표정이 왜 이래? 부담스러워요?
아, 솔직히 이거 촬영을 한다고 알고는 있었는데 안 알려주고 비밀이라고 해놓고 저를 되게 궁금하게 해놓고 저 되게 싫어하거든요, 궁금하게 하는 거. 피디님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저 되게 극 N이라서요. 여기서 내가 아무리 상상을 나래를 펼쳐봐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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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나 데리고 롯데월드 가는 거 아니지?
자, 보시면 알겠지만 뭐가 있죠, 여기에?
여성문화센터.
수지 누나를 입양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입양 <laughs> 신청을 하려고 동사무소에 왔어요.
나 벌써 집에 가고 싶어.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 자, 신청을 하러 가볼까요? 자, 농담이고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는데도 안 말해주겠다 이거지?
자, 얘기해 줄 거예요.
와, 나 설마 설마 여기서 석촌 호수까지 운동하러 가는 거 아니죠? 아니 도대체.
다음에는 옷을 좀 조심해서 입고 와.
아, 그러니까 뭘 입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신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비밀이래.
왜냐하면
근데 송파구야. 여기 석촌 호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봤는데 수지 누나가 좀 어딘가에 몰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다이어트 외에도 뭔가 딱 집중할 만한 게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전적으로 우리를 믿으셔야 됩니다.
수지 누나가 배우를 하고 싶다고 했잖아. 그러면 좀 연기 학원 같은 데를 좀 다니게 해주는 건 어떨까?
끝이에요? 아, 여기네.
안녕하세요. 어우, 잘생긴 선생님께서 계시는데?
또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니요, 아니요.
네네.
사실은 수지 누나가 꿈이 이제 배우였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진짜 수차례 물어봤어요. 정말 정말 꿈이
꿈이 뭐냐?
아, 진짜요?
뭐냐. 김혜수 배우님 같은 연기자가 되고 싶다고 얘기를 해서
갑자기 저 긴장되는데?
이렇게 한 사람의 꿈이 시작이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laughs> 아, 네. 예.
저는 박수지라고 합니다.
아, 박수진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김동필입니다.
아,
네네네. 그러면은 연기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거예요?
네, 없어요. 네.
학원은 다녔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런 건 수지 입으로 얘기하는 거야.
없다고 하니까.
아니 뭐 거짓말이야. 학원 다녀서 촉망 받는 배우 지망생이었다며.
그래, 그대로 얘기해줘요.
오, 아니야.
우리한테는 학원에서 더 이상 배울 게 없다.
오, 네.
살만 빼라 그랬대요.
현장을 나가라.
맞잖아요.
현장을 나가라.
살만 빼면 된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맨날 그랬잖아요.
아,
그래.
거짓말이었어요?
똑바로 얘기해.
네.
<laughs>
어떻게 언제 한번 배워보셨을까요? 그러면은.
아, 좀 오래됐어요. 네, 오래됐고요.
아, 그래.
쭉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이제 지금 연기를 더 배우기보다는 이제 체중을 조금 감량을 해서 아예 이제 연극 쪽으로 시작을 해도 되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일 힘든 게 살 빼는 거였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laughs>
하지 말라는 얘기야? 이렇게 생각했나?
배우를 하면은 저보다 더 잘 아실 수 있겠지만 연극이든 이제 영화든 하면은 촬영이 사실 굉장히 고되고 쉽지가 않고 체력도 쉽지 않고 막 그런 건강 관리 차원에서도 예, 그게 그거지 뭐 살 안 빼면 뭐 배우를 못 하고 사실은 그렇진 않다라고 생각은.
살 빼야 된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연기를 정말 하고 싶은 뭔가 그런 느낌이 나요, 눈빛이나.
아, 그래요?
예, 아까 그 말씀하실 때 처음에 이렇게 운 띄우실 때도 뭔가 지금도요. 뭔가 진짜 진정성이 너무 느껴져서. 네, 연기를 그러면은 그 배운 건 그거지만 하고 싶다라는 첫 생각의 시작은 언제부터 좀 들으셨을까요?
엄마가 이제 <clears throat>
휴지 좀 가져올게요.
뭐야?
<laughs>
뭔 상황이죠 지금 또?
어제 제가 처음에 연기를 하고 싶었던 거는 이제 영화도 좋아하고 드라마도 좋아했지만 엄마가 이제 탤런트 시절에 이제 극본을 보시면서 항상 연습하는 걸 제가 봐왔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신기했어요.
아, 엄마 저렇게
그런 모습이 재미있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미국에서도 약간 혼자만의 중얼거림이 생겼었어요.
궁금하기도 하고. In America.
약간 혼자만의 스토리를 만들어내서 혼자만의 창작을 해서 혼자만의, 그러니까 내가 여러 사람이 돼서 막 혼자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창작을 하고 막 하는. 네.
그러니까 좋아하네.
그런 걸 좋아했었어요.
이런 걸 좋아하네.
예.
네. 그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했어도 정말 이거 싫다의 순간으로 기억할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laughs> 재밌었다 하시고 혼자 이렇게 인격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저는 이렇게 눈물이 많아서 저는 연기를 배울 때 선생님한테 전 눈물 연기는 자신 있다고 연기를 보여준 적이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저한테 딱 하시는 말이 너 왜 나한테 이런 걸 보여줘? 근데 너한테 진짜 어울리는 게 뭔지 몰라? 넌 웃는 게 어울려. 하시는 거예요.
궁금한 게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뭐 MCM 연기하고 이러면 오디션 봐가지고 뭐 뽑고 그러고서 학원비 받던데 여기도 혹시 오디션을 보나요?
저는 오디션은 사실 보진 않고요. 저는 약간 실전 경험을 해야 연기가 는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학원은 이제 수업도 수업대로 있지만 저는 여기서 연극도 공연을 하고요. 제가 직접 연출해서 좀 진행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영화반도 진행을 해서.
그 연극이나 이런 거 어때요?
영화나 이런 건 어때요?
심심하잖아요. 요즘에 출근을 안 하고.
아니,
아니 이거를 원장님이 내가 가능하다면은 하는 거지 이거를 지금 언니랑 너가 이게 하겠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
잘한다면서요.
<laughs>
아니, 학원을 다니면 연기도 할 기회를.
아니 그러니까 원장님이 내가 가능한지를 봐야 이게 되는 거고.
당장 말고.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원데이 클래스이자 체험 수업을 살짝 진행해 볼 텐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숨 뱉고 마시는 호흡이 가장 중요합니다. 갈비뼈 아래를 살짝 잡아주시겠어요? 우리가 이제 연기의 출발은 신체랑 소리 훈련이라고 해요. 호흡을 넣는. 오, 너무 너무 잘하시는데요? 노래하셨나요?
아, 네. 성악을 좀 배웠어요.
그러면은 한번 하시죠.
네. 네.
그래도 네. 참고.
음.
네, 충분합니다.
네.
네, 이게 뭐 안 해도 돼요.
<laughs>
소리도 너무 좋고.
너무 수월한 거 아니에요? 지금 뭔가.
소리가 너무 좋은데요?
아니 이게 선생님이 왜 안 배워도 되겠다는 얘기를 했는지가 막 스쳐 지나가면서 오히려 제 입장에서 좀 초조하네요.
<laughs>
11자로 한번 써보겠어요? 네, 11자로. 네, 좋습니다. 상체를 발레하듯이 약간 이렇게 45도 위로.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팔을 툭 떨어뜨려 볼게요. 네, 그리고 어깨 힘은 툭 빼고, 네, 정면 한번 봐볼게요. 네, 좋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상체가 45도 쪽 너무 좋아요. 이게 예, 이겁니다. 사실은 배우가 무대에서 섰을 때는 이게 기본적인 자세고, 이때 힘들어가는 막 군인처럼은 아니고 벌써 울컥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게 약간 뭔가 약간 왜 영화에 보면 무대에 선 그런 배우의 느낌이 지금 순간, 그쵸?
왜 또 울컥해요?
뭔가 예.
휴지 가져오겠습니다. 네, 이거 저 들고 진행할게요. 예. 아, 예. 아니, 하나, 예, 한 장씩. 예. 좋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무슨 지금 자기가 무대 약간 이 자세하는 순간 내가 뮤지컬 무대나 큰 무대 섰다고.
무슨 심포니 오케스트라 무대에 쓴 줄 알았어.
그런 느낌이었어요. 뭔가 라라랜드의 그 여주인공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맞아, 맞아. 나도 눈물 난다.
와, 연기하셔야겠는데요? <laughs> 특히 전 입시도 하니까 이거를 하기 위해서 되게 많이 가르치고 해요. 뭔가 이렇게 진짜 그 무대에 서 있어봐라. 비워내고 딱. 근데 그거를 바로 하셔가지고 또 울 것 같아서 넘어갈게요. 네, 자, 우리 이번에는 그냥 쭉쭉 자신 있게 한번 걸어볼까요? 워킹하듯이. 네, 탁, 탁. 좀 더 빨리 걸어볼게요. 좋습니다. 네, 한 번 더 해보는데 이번에 팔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긴장되고 하니까 팔을 그냥 던져버리고 그다음 쭉 걸어가시면 되거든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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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좋아요. 훨씬 좋습니다. 오! 지금 너무 좋아요. 서고 걷고 뛰고 눕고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는 행동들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대로 이제 기본 그 무게중심에 이동해서 하지 않으면 굉장히 어색해지고 아무리 대사를 외우고 정서가 막 슬픈 연기를 잘한다고 해도 잘 서 있지 못하고 잘 걷지 못하면은 굉장히 어색한 경우가 많아서 이거를 먼저 진행을 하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조금 이건 제가 변호사 대사인데 이게 약간 발음 발성? 뭐 이런 거를 조금 보는 대사예요.
당시 경찰은 목격자의 진술만을 받아들이고 일관적으로 혐의를 부인하는 피고인의 의견을 강압적으로 묵살하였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요 문장만 할게요, 오늘은. 근데 잘 읽어주셨는데 전달력이 좋은 거는 사실 첫 음절, 그러니까 당시 경찰은 요걸 조금 강조해주면은 우리가 뭔가 전달력이 좋아지는데 우리가 따질 때는 사실 그걸 진짜 잘하거든요. 그거 아니잖아요 막 이러면서 탁탁탁 하거든요. 그래서 전달력 있는 소리가 사실 첫 번째로 훈련돼야 될 소리라서 첫 음절을 조금만 강조하면서 당시 경찰은 목격자의 진술만을 받아들이고 조금 이렇게 강조해서 좀 진행해 볼게요.
당시 경찰은 목격자의 진술만을 받아들이고 일관적으로 혐의를 부인하는 피고인의 의견을 강압적으로 묵살하였습니다.
통과! 훌륭합니다.
이야, 아, 느낌 있어.
이미 약간 전달력이 확 달라져서. 혹시 이거 두 분도 한번.
여보 해봐.
당시의 경찰은 목격자의 진술만을 받아들이고 일관적으로 혐의를 부인하는 피고인의 의견을 강압적으로 묵살하였습니다.
가시죠. 오, 너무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조금 이제 정서가 있는 아까 전에 좀 말씀해 주신 좀 그런 건데
내 짐 좀 챙겨줄래? 실수 아니잖아. 하루 아니잖아. 너 밤마다 핸드폰 무음으로 해놨었잖아. 걔한테 오는 전화 불빛 번쩍일 때마다 내 심장은 발밑에 내려앉는 것 같았어.
오케이, 좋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여기서 이제 조금만 수정을 좀 해볼 텐데요. 좀 여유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사실 말하는 이유는 이 말이 뭔가를 얻기 위해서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됐는지 안 됐는지 좀 확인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 짐 좀 챙겨줄래? 실수 아니잖아. 이렇게 글씨가 계속 읽어야 될 것 같이 써있지만 내 짐 좀 챙겨줄래? 하고 좀 읽고 실수 아니잖아. 하나씩 이렇게. 네, 그럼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분명히.
내 짐 좀 챙겨줄래? 실수 아니잖아. 하루 아니잖아. 너 밤마다 핸드폰 무음으로 해놨었잖아. 걔한테 오는 전화 불빛 번쩍일 때마다 내 심장은 발밑에 내려앉는 것 같았어. 너가 걔한테 가는 거 뻔히 알면서도 내가 다녀오라고 했을 때 내 기분이 어땠을 것 같아? 나보다 걔가 신경이 쓰였지? 외면할 수 없었지? 주만아, 그냥 네가 내 손 놓은 거야. 네가 내 손 놓고 가도 내가 가만히 내 제자리에 있을 줄 알았겠지만 이제 안 그러고 싶어. 그냥 지나가는 바람인 줄 알았거든? 근데 바람은 그냥 바람이잖아. 그건 OX의 문제지 크고 작은 문제가 아니었는데 내가 미련했어. 우리 만나는 6년 동안 홧김에 한 번도 헤어지자고 한 적 없어. 난 너한테 최선을 다해서 후회도 없어. 후회는 네 몫이야. 내 짐 밖에 내놔줘.
와.
아, 너무 좋았어요.
연기하는데 눈물 나게 연기해. 진짜 실현당한 여자 같았어. 나 슬펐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이거는 그냥 알걸요? 모두가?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연기 학원을 다니든 배우든 어떤 걸 떠나서 그냥 좋은 연기는 알아요, 사람들이. 근데 이건 좋은 연기였어요. 왜냐면 너무 진심으로 탁탁 했고 사실 삶도 연기 비슷한 부분이 있잖아요. 참고 살아야 되는 것도 있고 연기를 좋아하는 마음을 품고 계셨다면 그 순간도 다 연기 훈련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진심으로 이 상황을 좀 아는 거죠, 이미. 이 쉽지 않은 상황을.
딱 보자마자 딱 그 장면 떠올랐어요.
그래서 예. 근데 그거를 이렇게 자기 말로 표현하는 거, 이렇게 연결되는 건 진짜 재능은 맞습니다.
이 내용도 모르고 두 번째 읽는데 이렇게 감정이 들어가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눈물이 쏟아졌거든요.
아니, 저도 10년 이상 연기를 해왔던 사람으로서 상황에서 벗어나는 톤이 전혀 안 나왔다라는 게 나는 정말 좀 약간 놀라워.
휴지 이만큼.
아니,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없거든, 사실. 왜냐면 이게 지금 대본의 사태 파악도 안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냥 이거 그냥 미친 건데 약간.
그냥 타고났네.
아, 근데 진짜 잘 가르쳐 주신다.
아, 아니요.
잘 가르쳐 주시고 잘 받아줬어. 나는 이 조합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저는 가장 큰 재능은 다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좋아하는 마음이 가장 큰 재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너무 커서 넘치고 <laughs> 흐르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여기 그냥 단순하게 딱 하나만 좀 해볼 건데요. 미안해요. 두 개 할게요. 앉았는데 두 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바뀌었어요, 마음이. 하나는 그때 연기 배웠을 때, 예, 20대? 예, 순간 있잖아요. 그 수지님이 여기 앉아 있다고 생각하고,
근데 휴지는 주세요.
아, 휴지 줘야 되겠다. 휴지는, 자, 휴지는 이쪽도 약간 네, 내가 봤을 때는 네, 여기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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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떡해. <laughs> 그때 너 대학로 처음 가가지고 대학로에서 길거리에 정말 연극하는 것도 많이 보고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 다 같이 연극도 많이 준비도 해보고 내가 그때 살만 더 찌지 않았으면 너희랑 같이 더 연기를 할 수 있었을 텐데. 너가 하고자 하는 목표 포기하지 않은 이상 올해 꼭 다 성공해서 꼭 이루자. 넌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네, 이게 너무 슬프고 또 그런 게 되지만 사실 이렇게 한번 하면은 되게 뭔가 다 개운해지기도 하고, 근데 마지막 이제 메시지가 나를 응원한다잖아요. 네, 그게 저는 배우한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쉽지 않거든요, 사실은. 네, 막 여러 환경들, 자기 혐오들, 자기가 못하는 것 같고, 근데 계속 자기 자신을 스스로가 편이 돼서 응원해주면, 네, 등록을 안 하셨는데 아직은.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소중한 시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네.
선생님도 우신 거 아니에요? 선생님 휴지 한 장 드려야 되겠네.
아, 그럼요. 아, 네, 휴지 한 잔 주세요.
아, 울으셨어요?
예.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저도 뭐 당연히.
이게 원장님을 울릴 정도면은
아, <laughs> 그러셨군요.
원장님 우리 극 있다 하지 않았어요?
네네. 3인극.
맞아요.
예.
3인.
저 조선시대, 제가 학원 다니면서 그 발성을 많이 하니까 조선시대 막 예를 들어 전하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그렇죠.
발성 어때요?
발성이 돼야죠. 사극은.
부인이 된 것 같아서, 부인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서방님 오래 기다렸습니다. <laughs> 오늘입니다.
아니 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오늘 한 이불을 덮으시지.
저 집에 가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아무튼 오늘 너무 원장님 덕분에 제가 대학로에서 처음에 이제 그 감정이 다시 되살아왔던 것 같아서 그때의 저를 다시 찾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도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진심으로 해주는 게 제일 행복하거든요, 사실. 근데 다 진심으로 받아주시고 해주셔서 저도 되게 힘이 나고 너무 감사했어요. 솔직한 본인 얘기도 해주시고.
나는 오늘 약간 미래를 봤어. 이 원장 선생님과 수지 누나의 이 합을 보면서 약간 이게 데자뷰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하면서 이게 될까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200%, 300%의 확신이 생겼어요. 이게 진짜 대배우가 되기 위한 정말 첫 번째 스텝이 이루어진 게 아닐까? 라는 뭔가 미래가 딱 보여주더라고. 그래서 나는 정말 기대돼요. 이제 필미 <laughs> 소원을 말해봐. 이제 시작이에요. 지금 네, 최종화 느낌이었는데 아니고요. 이제 시작이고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원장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니, 재밌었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너무 유익했고 즐거웠고, 여러분들 이게 광고가 아니라 여기 학원 뭔가 있습니다, 진짜.
원장님.
아, 수지 누나랑 같이 연기 배우고 싶으신 분들 오시면 되겠다.
네, 수지 누나를 만나고 싶으신 분들이 여기 오시면 되시고요.
아티스트 연기학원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네, 안녕.